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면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사 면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연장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에 같은데 그 중에 후, 후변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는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어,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알아라. 아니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후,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니라. 아멘.
아멘.
음. <clears throat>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꼭 필요로 할 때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선교 헌금으로 예물 드리는 손길 위에도 주님의 은혜와 위로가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 라는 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제목은 충성스러운 일꾼입니다. 디모데후서는 순교를 기다리는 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어, 마지막으로 교훈하고 격려하기 위한 그런 쓴 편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참과 진리가 있는 곳에 반드시 거짓이 등장하니 놀라지 말라. 어, 참과 거짓이 있으면 항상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죠. 어, 진리가 있으면은 거짓도 있다. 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있다고 해서 놀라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그저 진리를 담대히 선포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은요, 디모데 전서와 비슷한 구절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진리로 거짓 선생들을 대적하고 또는 선한 삶으로 선포한 말씀을 입증하라는 것입니다. 말만 하지 말고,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그 말씀이, 어, 그 네가 선포한 그 설교가, 어, 참 진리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참 진리임을 삶으로 보여라. 이렇게, 어, 말씀을, 어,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인들에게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명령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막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데요. 여기 오늘 말씀에는 아주 강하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명령하라. 말다툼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라는 거예요. 어, 아무 유익도 없고요. 성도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거는요. 어, 우리는 사실 성도들끼리 싸우는 그런 많은 교회들을 알고 있고, 그리고 그런 교인들을 또 봤잖아요. 그런데 유익이 있던가요? 어, 성경 말씀대로입니다. 아무 유익이 없어요. 그리고 그것을 듣는 자마다, 어, 망하게 돼요. 그 유-, 말다툼 하는데 말다툼에서 선한 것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아주 그런 또 소문들은 또 얼마나 또 멀리까지 들리는지 몰라요. 아주 뭐 선교지에서 무슨 선교사님들끼리 무슨 다툼이 있다, 그거는요, 아주 저 지구 반대쪽에 있는 선교지인데 여기 한국까지 그게 들려와요.
근데 그것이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악한 영향력을 예, 끼치는 거죠. 선교사님들 그렇게 교인들이 힘들게 어, 그렇게 선교헌금 보냈는데 이렇게 싸우냐 이러면서 전혀 이게 도움이 되지 않거든요. 듣는 자들을 우리의 믿음을 계속 어, 이렇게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아유 우리 선교사님들 힘드시구나. 어, 예, 복음 전하는데 너무너무 힘드시니까 그렇게 말다툼이 있는 거지. 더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좋아하는 게 누구냐. 이것들을 이런 성도들 간의 말다툼, 이런 악한 이런 그런 망하게 하는 거, 이거 누가 좋아하느냐. 얘는 거짓 교사들, 이단들, 마귀 사탄이 좋아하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시간, 그리고 이 영적 에너지, 이거를 하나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우리의 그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 이렇게 써야 되는데, 사용해야 되는데, 그런 아주 그 무익한 이런 일들의 그 시간과 영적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망하게 하는 것, 교회 공동체를 망하게 하는 것, 어, 교회, 어, 교회 문을 닫게 하고 성도들끼리, 성도들이 음, 가나안 교인이 되게 하고 이러는 것들이, 이런, 어, 일들이 벌어지는 거가, 어, 지금 우리 현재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어, 이 에베소 교회에 그리고 그 주변 교회들에도 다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음, 그걸 보고서 그렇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배움을 이렇게 주시는 건데 아직도 우리 여전히, 어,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 거짓 교사들의 반대말은요, 어, 참된 메시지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참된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이것만 전하는 사람, 복음, 이것만 전하는 사람을 이 참 일꾼인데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일꾼입니다. 이들은 잘하였다, 칭찬받는 일꾼입니다. 거짓 교사들과 논쟁할 시간에, 논쟁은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참 일꾼들은요, 거짓 교사들하고 논쟁할 시간에, 어, 하나님을 위한 사역을 하는 거예요. 봉사를 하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과 어, 싸워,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렇게 싸울 시간에 어, 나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 딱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칭찬, 칭찬받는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논쟁에서 이긴다고 해가지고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되나요? 어, 내가 기도 더 하고 그 시간에 기도하고 전도하고 교인들 섬기고 이러는 시-, 이게 도움이 되는 거지, 거짓 교사들하고 계속 논쟁하고 그러는 것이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도 얼마 전에 어디서 뭐 편지를 하나 받았어요. 어, 그래서 누군가 했더니 어떤 봉천동에 사는 어떤 여자분이신데 이게 편지를 썼다고 이렇게 보니까 신천지 전도 편지였어요. 제가 거기다가 대고 그 권사님 누구냐고 찾아가가지고 권사님 이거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저 예수 믿는데 신천지는 이단이고 뭐 그런 얘기를 그 권사님하고 계속 논쟁하고 그 전 권사님 누군지 찾아가고 막 이런 것들이 시간이, 이거는 시간 낭비고요. 이거 하나님 나라 확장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시간에, 그런 시간에 편지는 조용히 이렇게 버리고 또 하나님한테 그 권사님의 영혼을 어, 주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메아리교회 성도님들을 위하여서 제가 더 하나님 인도하시는 대로 어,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이 더 하나님 나라 확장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사도 바울은요, 거짓 교사들과 논쟁하는 것을 악성 종양이 퍼져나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하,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악성 종양이 퍼지는 것을 막을 방법, 이것은 외과적인 수술로 절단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후메내오와 빌레도와 같은 거짓 교사들과 논쟁하지 않고 교회에서 출교하거나 최소한의 교제만 나눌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죽은 교회, 살아있는 교회를 이렇게 뭐 그 죽은 교회를 해부하다 살아있는 교회를 뭐 이렇게 그 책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이 얘기가 있어요. 음, 악성 종양처럼 행동하는 교인들은 어, 출교하거나 교회에서, 그리고 최소한의 교제만 어, 나눠야 된다. 그래야지 죽어가는 교회가 소생한다라고 어, 나와 있던 거죠. 거짓 교사들은요, 육신의 부활을 부정합니다. 어, 우리, 우리 기독교하고는 전혀 이렇게 맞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육신의 부활을 어, 확실하게 믿잖아요. 지금 우리 부활절 기간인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또 우리도 어, 부활할 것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요, 육신의 부활을 부정한다, 이렇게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육신은 악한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육신은 악하고 영은 불멸한다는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고 영적으로 거듭나는 거, 어, 요거를 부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죽은 후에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현재 우리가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하고 우리는 거듭난다고 하잖아요. 그 거듭남을 부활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람이 죽은 후에 몸은 부패하여지고 흙이 되기 때문에 그 몸에 영혼이 다시 깃드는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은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어, 씨앗을요, 그 흙에 심으면은 그 새 생명이 시작되잖아요. 어. 그런데 예수님의 몸이 부활했듯이 우리의 육신도 부활하여서 예수님과 영원히 살 것을 소망하라고 가르칩니다. 어, 이 사도 바울의 가르침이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단은 신자, 믿음, 구원 등 우리 기독교와 비슷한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이단을 이길 수 있는 무기는 이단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더 깊이 정확히 아는 것을, 어, 그것이 우리를 이단하고 구별할 수 있는 무기가 됩니다. 예, 어, 잘 모르면은요, 그 요즘은 홈페이지가, 교회 홈페이지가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 홈페이지만 잘 읽어도, 어, 진리를 잘 아는 사람들은 교회 홈페이지만 잘 읽어도 아, 여기 이단 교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진리에 대해서 잘 모르면은요, 우리 기독교 진리에 대해서 잘 모르면은 어, 이거 뭐 이단 교회인지 아닌지 잘 몰라요. 왜냐하면 되게 비슷하고 유사하거든요. 제가, 어, 어떤 또 자매님이 그 어떤 교회에 대해서 좀 알아봐 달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거기를 좀 알아봤더니, 어, 제칠일 안식일 교회였어요. 그런데 그 어떤 분이 자꾸 이 자매님한테 이 제칠일 안식일 교회 그 목사님, 뭐 거기는 목사라고 안 그러죠, 거기는. 그런데 거기에 그 설교를 자꾸 들어보라 그런다는 거예요. 자기도 듣고. 그래서 이 교회가 어, 올바른 교회냐, 우리 한국에서 인정하는, 한국교회가 인정하는 정통 교단이냐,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좀 알아봤더니 거기 그렇게 써 있더라고요. 안식일 교회라고. 그래서 그런 것만 봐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 교회, 우리 한국교회 정, 정통 교단의 이런 단어들이라든지 이런 걸 잘 모르면은요, 어, 우리는 그 이단에 넘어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은요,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그런데 부활을 의심한다면 믿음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의 믿음은 무너질 수 있어도요, 어, 정말 슬픈 일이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사라진다고 해도 전 우주적인 교회는 사라지지 않는다. 우리는 그거에 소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어, 우리 목사님들끼리 어, 얘기를 나눴는데 어, 이 한국교회가 지금 그 비율이 십오 퍼센트라는 거예요. 이단을 포함해서 기독교인 비율이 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열 명 중에 이단 빼고 열 명 중에 한 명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전도할 데 없다, 전도할 곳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여기 인수동에도 전도 그 큰 교회들이 이렇게 많은데 무슨 전도를 하느냐, 뭐 불가능하지 않냐, 가능성이 없지 않냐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 열 명 중에 한 명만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인수동에서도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예수를 안 믿는다는 그런 확률적인 계산이 나오는 거죠. 우리는 그들을 전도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교회, 다른 교회 뭐 교인들이 몇 명이고 이런 거 어, 생각할 것 없이 우리는 참된 복음을, 어, 진리를 전하면서 우리 어, 전도하는 거. 열 명 중에 한 명 말고 열 명 중에 아홉 명 바라보면서 전도하는 것. 이것이 충성된 일꾼들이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거짓의 아비인 사단은 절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이미 사단은 졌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문에. 아무리 대단하다고 그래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그들은 이미 진 겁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나 지금이나 이단이 득세하고 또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결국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이고 진리는 승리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이제 그릇 비유, 그릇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충성스러운 일꾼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시는 사람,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불의에서 떠난 사람, 이런 사람이 깨끗한 그릇, 깨끗한 사람이라 이것입니다. 어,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그건 중요하지 않다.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져, 금이든 은이든 나무든 흙이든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왜냐하면은 어, 그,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어, 더러운 그릇이면은 사용하지 않는다. 아무리 금으로 만들어졌으면 뭐예요? 더러운데 거기다가 어떻게 음식을 넣어서 사용하겠습니까? 여기서 그릇이라는 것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예배 드릴 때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런 그릇을, 지저분한 그릇을 사용할까요? 질그릇일지라도, 흙으로 만든 그릇일지라도, 나무로 만든 그릇일지라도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하물며 우리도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는데 하나님께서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지 않으시겠느냐. 하나님은 깨끗한 그릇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 하나님 저는 더러운 그릇인데 그런데 저를 사용하여 주실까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세요. 씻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 하나님 저는 너무 더러운 그릇이에요. 저는 너무 죄인이에요. 저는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단 주님 앞으로 나오면 하나님을 부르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그 전부터도 우리를 계속 사용하시고 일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계속해서 훈련시키시는 겁니다. 과거에 거짓 교사였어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다면 거룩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준비된 그릇으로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을 변화시켜요. 하나님은 탁월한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로 거룩하고 깨끗해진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은요, 청년의 정욕을 피하는 것, 또 의를 따르는 것, 주님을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사랑과 평화의 교제를 나누는 것, 이런 것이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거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은 누구냐? 그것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기로 결정한 사람, 그렇게 결단한 사람. 하나님, 내 뜻은 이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이렇게 하기를 원하시네요. 저는 어, 자발적인 순종이에요. 저는 하나님이 무서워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주님의 뜻이 옳습니다. 저는 주님의 뜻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성적인 열정이 있어요. 논쟁적인 태도도 있어요. 이기주의 같은 미성숙한 모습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이 모든 나의 열망, 나의 정욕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도덕적으로 부도덕하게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도 정직하고 고결한 행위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이러면서 나아가는 거죠. 주님 앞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얘기해요. 디모데에게 어리석고 유치한 논쟁을 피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화평하라고 말합니다. 거짓 교사들하고 화평하라고는 절대 말하지 않아요. 우리는 굉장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오해해가지고 어 뭐 평화, 평안, 화평, 모든 사람과 평화하라 막 이렇게 얘기한 것 때문에 이단들하고도 막 평화하고, 그리고 예수를 비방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어 막 동성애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그들하고도 화평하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잖아요. 거짓 교사들하고 화평하는 거 하지 말라고.
음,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화평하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기 위해서, 화평하기 위해서 논쟁을 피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디모데를 분노하게 해서, 디모데를 분노하게 하고 논쟁을 몰, 논쟁에 몰두하게 하고 이래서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이 그들의 전략이기 때문에, 교회 하나를 무너뜨리는데 담임 목사를 무너뜨리는 것만큼 효율적인 게 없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는 디모데 한 사람을 무너뜨리는 거, 분노하게 하고 그 감정적으로 모든 사람들을 막 논쟁하게 하고 이러면서 디모데의, 디모데는 몸도 약한데 예, 그런 디모데의 모든 에너지를 그쪽으로 쏟게 만드는 그런 악한 그, 그 사단의 그런 전략에 어, 빠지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화평과 피하는 것, 요거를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주의 종은 다투지 않고 모든 사람을 온유하게 대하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참아야 된다. 무례한 태도에 대해서 분노하지 않고 어, 그, 그들을 이렇게 온유함으로 대하는 거죠. 거짓 교사들과는 절대 타협하지 않지만 어, 온유하게 대하라. 어, 온유는요, 온유의 원래 뜻은 화낼 때는 화내고 화내지 않아야 할 때는 화내지 않는 것. 이것이 온유의 뜻입니다. 온유가 무조건적인 그런 이렇게 그 화내지 않고 평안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잘해주고 이런 게 온유가 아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신 분이셨지만 예수님께서 분노하시고 화내실 때는 화내셨거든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온유의 정말 끝판왕이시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그 타협하지 않아야 될 것도 온유해서 분노해야 될 것도 분노하지 않는 것이 온유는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온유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 디모데, 이 디모데의 이런 온유한 모습을 통해서 거짓 교사일지라도, 어, 과거의 거짓 교사일지라도 디모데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한 영혼이라도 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말하는 뭐 후메내오와 그 빌레도 그 사람들이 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디모데는 그들과 어, 타협하지는 않지만 온유하게는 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단에게 사로잡혔고 사단은 그들을 자신에게 순종하게 만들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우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덫이라는 것은요, 어, 절대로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면 탈출할 수 있다.
사단에게 사로잡혔을 때라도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특별한 그릇으로 사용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짓 선생들은 사단에게 사로잡혀서 냉철한 분별력, 여기서 말하는 냉철한 분별력, 제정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주셨던 그, 어, 그, 어, 분별력, 그것을 상실해버렸다. 이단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말도 안 돼요. 이거 뭐 합리적이지도 않고 논리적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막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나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거기에 빠져들거든요. 어, 이단이 말도 안 되는 거짓 교리들을 믿고 전하는 이유는요, 이들이 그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그 냉철한 분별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오직 주님만이 다시 그 분별력을 회복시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결국 하나님이 인정하는 충성스러운 일꾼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충성스러운 일꾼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자. 이거 여러 가지를 말하지만은요, 결국은 한 단어로 정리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종의 특징은 하나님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사람이죠. 자신의 일신상의 유익도 있었어요. 어디 훌륭한 학교의 교수로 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로마 정부로 가서 공무원으로 높은 자리에 오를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강화시키는 일을 일에 자기 자신을 헌신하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주의 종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사도 바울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은 바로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자신은 낮아지고 하나님은 높여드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탁월한 사람보다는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아무리 값비싼 재료로 만든 그릇이라도 더러우면 주인에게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깨끗해지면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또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깨우쳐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십니다. 말씀을 모르는데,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순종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은 포도나무와 가지처럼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한 사람입니다.
주님과 온전히 연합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르심으로써 그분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또 순종하심으로써 주님을 높여드려서 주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깨끗해진 그릇으로서 하나님께 아름답게 쓰임받으시는 저와 메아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불러주시고 주님의 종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매 순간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어서 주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